Move your body, move your body, feel the flow, do the moves, do the moves, let it show, feel the rhythm, feel the rhythm, take control, grow the beat, grow the beat, it is
Move your body.
랜드마크가 아직까지는 다 확정적으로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drop되는 위치에서 뭐 차량 경쟁이나 이런 부분에서 인원 손실이 생기는 거 가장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뭐 또 채팅창에서는 중계진들 화장실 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어렵다는 말도
아,
네,
나오는데
네네.
저희도 이제 여기서 어, 릴레이로 갑니다.
릴레이예요. <laughs> 예예예. 예.
아, 릴레이로 좀 갈 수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네.
갑자기 누군가의 마이크가 예, 목소리가 안 들린다, 부재 중이다 하면은 아, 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예, 목소리가 좀 안 들린다. 네, 그렇죠.
아, 예예.
<laughs>
광동 프릭스의 지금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선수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얼마나 활약을 하게 될지 긴장감이 맴돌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그리고 이제 어, 어, 어.
음. 오, 이거 고정차 경쟁이 아닌데요.
어?
그냥 해보겠다는 건데요.
자, 지엔에가 좀 싸워요, 싸워요. 왜 킬수가 지금 삼 점입니다.
왜? 킬수가 삼 점이니까요.
네, 점수가 꽤나 높으니까.
네.
이노닉스.
자, 위로 좀 돌아가서 이제 안쪽에서 지금 싸움이 펼쳐지는데요.
자, 이거 총 먹는 속도가 중요해요. 아, 이노닉스가 누웠는데요.
아!
지금 바로 지금 정리가 됐습니다.
파밍 전이랑 어 그리고 자기장이 밀리터리 베이스예요.
네.
네.
자, 밀배 쪽으로 지금 자기는 잡힌 상황이고요.
오, 뒤에. 이번에 이더블유 선발전 모든 매치를 거의 다 오더를 했다는 디엘이 누워요.
네.
오, 이러면
방면을 한번 모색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혹시라도 어, 발가락 때리기!
음. 오! 토미 건으로? 와!
자, 위에 지금 커리에 다나와 디엘 선수님 네 명 유지.
와! 이 다나와 선수들이 말이죠. 이제 그 경기가 없을 때는 계속해서 카카오배그에서 팀 합을 위해서 삼 인칭을 연습해 왔었습니다.
음. 네.
네.
아, 초반에 멸망전으로 지엔을 잡아낸다.
아통모 선수예요.
음.
꽤나 스타트가 좋죠.
이게 처음에 떨어지게 되면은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 점이잖아요.
네.
그런데 일방적으로 사 대 영 승부가 나버리면 다나와 e스포츠는 초반부터 십이 점을 얻고 시작하는 거죠.
네, 킬수
네, 그리고 어, 좋은데요.
야!
살루트!
<laughs>
살루트, 와, 날카롭습니다.
네, 살루트 선수도 쉴 때 삼 인칭 연습을 진짜 많이 해요.
음.
네.
자, 모습을 내밀어라. 낚시하는 거죠? 어, 이거 약간 위험할 수도?
빠르게 끌어내기 위해서 이제 바로 지금 들어가는데요.
어, 좀
위험할 수도?
와,
어,
오래 참았어요.
규민.
좀 오래 참았어요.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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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어, 탱크?
야, 그래도 어, 헤븐이.
어, 해분이 그냥!
아, 겹쳐서 사격동선이.
자, 빛.
예, 이 선수 굉장히 유명한 선수예요.
예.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네.
아, 뭐 그렇죠.
음.
예, 그런 선수입니다.
한 번쯤 살면서 불러봤을 법한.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와,
오!
아오!
야,
나쁘지 않은데요?
어, 그러려면 이 외치려면 두 명을 더
네네네.
네.
끊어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요.
자신감이 좀 붙어서 내려왔죠?
야, 이, 이게 약간, 어?
우와,
일단 봤어요, 빛.
우와,
상처가 많이,
체크했습니다.
우와, 아,
아! 상처가 너무 많이 났어요.
아!
아이고,
마이너스 십 점!
젠지인가요?
어?
아니, 이게 젠지 선수들이 막강한데요?
아니, 아니 뭐 사냥꾼 같은데요?
네, 그렇지.
아니,
우와, 와, 와, 야, 하이색,
어어어어!
목줄을 제대로 걸었어요?
자, 그리고 뒤통수도 지금
우와,
어, 렉스가 또
따끔하죠?
우와, 와, 와, 와.
기절시켰고, 그치만 확킬을 못 치죠?
아니 히마스, 자, 히마스 증명해야 됩니다.
네, 히마스, 히마스는
이 삼 인칭,
네.
쉽지 않아요.
예,
자, 일 인칭으로
자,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요.
어, 야, 야, 어, 야,
그냥 바꾸고 쏘는 것 같은데요? 아하!
아!
디셈버!
디셈버, 아, 디셈버가 지금 활약하기 시작합니다.
너무 격한데요?
맞닥뜨렸고요. 자, 화끈합니다. 진짜 장구.
어, 살루트 기절시키고
예, 예.
야,
해적질을 하래요?
뒤에서 장구, 장구, 장구! 통통, 통통!
장구, 장구, 장구. 오, 와.
와, 장구 피지컬 보세요.
야. 자, 싸움을 통해서
위치 읽었고.
야, 이거
먼저 쏘면서?
어?
타이밍 미리 쏘기 점프.
아, 근데 오래 버티는데요?
와, 못 찾는 거 아닌가요?
아! 셔브이.
모름
와!
수류탄.
맞아야죠.
모르, 아!
모름 맞아야죠. 삼 점, 삼 점.
하나 더?
야, 이거 세 명 잡고 가야 돼.
아하.
광탈해도 십 점이다
예, 예.
자, 이거 몰렸어요, 근데.
보니까 손해예요.
아.
아, 마이너스 십 점.
음.
백오십 점.
음.
야, 그리고 간이 검문소입니다. 베이스 캠프를 가지고 있으니까 수지와 릴고스트를 밖으로 빼서 다리 쪽을 통제할 생각이에요.
유니콘.
어, 디스트로이 잘, 잘 잘랐어요.
음?
네.
하나 더.
어, 티라토 파이브 이러면 한 명 남는 거 아닌가요? 여기까지 잡히면?
야, 어, 어.
자, 다리 쏘기.
아, 레인지엑스!
와, 레인저 엑스 선수.
한 명 지금 잡아냈어. 받아쳤어요.
음, 점수 가져가는 것도 좀 조심해야겠죠.
와!
어, 어 트리플 세븐 이 선수 진짜 어, 국제 경기에서 어마어마하게 all kill에 가까운 그런 전성기 폼을 보여줬던 그런 선수죠.
칠칠칠.
음?
익스펜더블.
아.
와!
야. 자, 끊어내고 있어요.
어, 수지우가 쏙!
자, 위로 좀 들어가서.
어, 십칠 게이밍 엎드려 있는 그곳까지 가려고 하는데
네네. 어어어어! 아니!
야야야야, 눈에 피해.
오지 아니!
거기서! 거기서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차 돌아와, 돌아요. 예, 바로 일어섰습니다.
예.
한 번 눕고 한 번 일어서고.
다시 올라가서 왼쪽이죠? 오!
아니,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 그냥 들어가요.
힝소같지?
더 익스펜더블의 품 안에 안긴데요?
네, 들어가는데
아니, 갑자기 여기서.
탐보 선수에게 그로자가 그냥
삼부가 선수가
아니, 아니.
와, 탐보!
와, 이거 쓸렸어요.
자, 먼저 예, 술을 써야죠.
자, 연막길을 만들어 놨어요.
네, 데이트레이드.
자, 오는 거 이거 잘, 잘 받아쳐야 돼요, 젠지.
자, 자,
차량 한 대로
올립니다.
벨모스의 포탑.
웰컴 수류탄도 괜찮아요.
한 대로 한 대로. 와, 와. 아, 이거는 뭐 거의 와.
우!
야, 이건 그냥 어? 아, 이거 뺏겼어요.
아, 이거
아니야, 삼 점, 삼 점.
아, 또 뺏겼어요.
아, 삼 점.
근데 너무 너무 깊숙이 들어왔는데요?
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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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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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야, 이거 너무 다 들어오는데요?
아이고 맛있다.
어, 야.
아이고 맛있다.
네.
뒤에서.
아니 이게 황금마차인가요?
확킬 확킬.
예, 예. 어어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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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황금마차?
확킬 확킬.
아, 이걸 또 축제라고 말씀해 주신 거군요.
아, 아.
음,
네.
머드 축제를 또 한
좋아요.
어, 야.
번 했네요.
점수 축제 몇 점짜리 축제인가요?
후! 네, 하위 여덟 개 팀과 함께
네.
어, 발포?
에스크로치아?
그러니까 딱 하나 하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백육십팔이었으니까.
수류탄에 어, 아, 어.
자, 더 익스펜더블은 점 서클 주도권 잡으려고 야금야금 왔습니다.
토시. 에더!
아, 근데 이거 상황이 치킨으로 완성시키기가 너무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네.
내려가면서 이 아레나를 먼저 정리해야 되는데 익스펜더블이 뒤에서 빠르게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이거, 이것만 잡으면 돼요.
자, 에도가 화염병
네.
화염병 들어가고요.
붙었어요.
잡았어요.
어!
좋아요.
자, 잡았어요. 정리됐어요.
자, 이러면
자, 세 명으로도 이거
수준, 수준.
에도 쪽으로 수류...
머리 보여요. 조심해요.
네네.
어우.
아, 머리 보이는데. 아.
칠칠칠.
그래도 칠칠칠의 위치를 한번 찍어줄 수 있나요?
와, 여기 고급 상자.
토시?
자, 이걸
자,
토시.
잡아줘야 돼요.
섬광 넣어주고 두
섬광
섬광 하나 또 섬광
번째 섬광.
좋아요.
드시죠. 자, 불러줘, 불러줘.
어, 탐부?
아, 렉스가 기절 먼저. 섬광.
토시?
자, 완전한, 완전하게 플래시 맞고.
여기서!
야야야, 잡았다, 잡았다.
좋아요.
오!
야, 나이스!
도시.
자, 위에 있는 거 지금 확인 좀 계속 봐주고 있거든요.
자, 네, 어그로 끌어주면서 지금 클로리스가 해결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 신경 써야 됩니다, 에도!
자, 왼쪽으로 돌아주는 거 조심. 예. 아,
아야야야, 아, 아, 아야야, 일 대 일 대 토시!
아! 그런데 토시!
일 대 일, 일 대 일.
자, 연막탄 네 개 있는데 어쨌든 고지대라서 유리한 건 탐부 선수예요.
음, 연막이 있으니까 상대방의 아예 눈을 가려버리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자, 야, 조심해야 됩니다.
네, 가린 거 좀 던지면서 머리.
음, 헤드 때리고 진입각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야, 여기서 마지막 일 대 일이 되나요?
지금 십칠 킬이에요. 지금 점수 좀
네.
오! 조심!
쓸어갔습니다. 자, 토시, 토시도 침착하게 좀 이런 승부.
자, 자.
초탄의 토시.
여기까지 잡고.
자, 가려주고.
자, 위치는 크게 바꿔줬고. 아, 근데 네.
아, 이거 방패 방향 바꾸는 거 보세요.
네.
어, 탐부 선수 센스가 남다른데요? 아!
아, The Expendables!
The Expendable!